오늘은 주간보호센터와 요양원에서 근무 중인 간호조무사와 사회복지사의 퇴사 고민 사유를 알아보겠습니다. 어떤 순간 퇴사를 고민할까요? 취업하기 전에 알아보고 가세요. 퇴사가 고민되는 사유 첫 번째는 업무 분장 문제입니다. 간호조무사 사회복지사로 입사했는데 이런 업무까지 하는 게 맞는지 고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실제로 내 업무가 아니더라도 간호조무사, 사회복지사, 요양보호사의 모든 업무를 멀티로 해내야 하는 상황들이 있습니다. 두 번째 퇴사 고민 사유는 체력 소진입니다. 어르신들과 하루 종일 활동하며 움직이는 업무 시간이 많아 건강한 체력은 필수입니다. 체력적으로 힘들다면 퇴사가 고민될 수도 있습니다. 세 번째 퇴사 고민 사유는 생각보다 많은 업무량입니다. 하루 종일 다른 업무를 돕다 보니 내가 맡은 업무를 할 시간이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. 가끔은 야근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. 사회복지기관은 평가를 받기 때문에 많은 서류 업무로 야근을 할 수도 있습니다. 네 번째 퇴사 고민 사유는 업무 인수인계입니다. 신입인데 업무 인수인계를 못 받았어요. 전임자가 서류를 제대로 해놓지 않았어요 하는 당황스러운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. 건강보험공단과 시군구에 문의하거나 업무지침 검색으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업무 인수인계가 제대로 되지 않았다면 퇴사가 고민될 수도 있습니다. 지금까지 퇴사 고민 사유를 알아보았습니다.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퇴사자 여러분들은 어떤 이유로 퇴사하셨나요?